아이고. 예, 이제 방금 우리가 저 순모임을 끝내고 왔잖아요. 근데 우리 순에 있는 어떤 자매가 간증을 하는데 우리 성규 형제는 교장 선생님 말씀 듣는 것 같대. 하여튼 형제들 반응이 너무너무 신기해요. 또 한 자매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힘이 빠져가는 성규 형제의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답대. 이제 거룩한 게 좀 없어진 것 같대. 그리고 또 한 자매는 자기는 나를 좋아할 사람이 아니고 성규 형제의 스타일을 딱 따라갈 사람이래요. 자기는. 그 분위기도 맞고 말투도 그게 맞고 모든 게 다 맞는데 하여튼 초창기에 그 성규 오빠가 홍원선을 인정을 해주더래. 그래서 성규한테 안 가고 나한테 계속 있었대. 그리고 또 한 자매는 끝나긴 끝난 것 같은데 좀 덜 끝난 것 같대 또. 야, 이게 그러니까 순에서 먹는 그 한 사람은 그 어린 양 고기를 갖다가 나 혼자 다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때 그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그 이웃끼리 함께 나누어서 먹잖아요, 그죠? 그 어린 양을 잡은 그 사람들이 결국 성막을 건축하는 그 사람들이 되거든요. 그 지금도 똑같아요. 오늘 성규 형제가 그 말을 했잖아요. 베드로처럼 목사님을 완전히 부인하고 버렸던 사람이라고 말씀 이제 그만하시라고 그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사실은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면은 목사님을 개인적으로도 부인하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단체가 돼가지고 바벨탑이 돼서 목사님을 또 거역하는 거예요, 이게. 아, 이게 은구가 오늘 첫 번째로 간증을 했는데 자기가 마이크 담당이지만 첫 번째로 간증하는 건 처음 봤어. 그 은구가 첫 번째로 간증하는 바람에 나도 잘리고 저 서금자도 잘리고 그 따지러 간다 그래서 내가 못 가게 했죠.
야, 우리가 마음 놓고 거역할, 마음 놓고 부인할 내 주님이 앞에 계시다는 것. 이게 축복이죠, 이게. 공자를 그렇게 부인하고 간 제자들이 없어요. 석가도 마찬가지로 부인하고 간 제자들이 없어요. 근데 예수의 제자인 베드로는 마태복음 26장에 세 번이나 부인하는 장면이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부인해보지 못한 사람은 그 사람 정체를 알 수가 없어요. 아, 내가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를 버린 사람이라구나. 나는 목사님 앞에서 이제 말씀 그만하시라고 나는 그 말은 안 했어요. 왜 송병재가 대표로 했기 때문에 아, 나는 뒤에서 박수를 쳤죠. 그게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그 자리에서, 그때는 내가 몰랐어요. 오늘 그 생각이 딱 나는데, 그 지환이가 얘기하고 그 박인숙 자매가 얘기했던 그 말씀을 하시는, 줄줄하시는 목사님, 그 아주 영광스러운 인격을 가진 목사님, 그리고 말할 수 없는 그 화평을 우리에게 주신 목사님, 그게 다 끝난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 완전히 끝난 거예요. 끝난 거. 그 역사적으로 목사님을 따라왔던, 역사적으로 목사님을 알던, 그게 다 끝난 거예요. 그게. 여러분이 내 간증을 들어보시면 잘 알잖아요. 목사님 얘기를 거의 안 해요. 다 끝났어, 끝났어. 그게. 아, 그 자리에서 그 단체적으로 우리가 목사님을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그러니까 제자들, 그 유태인들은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이거라. 그렇게 얘기했지만 우리는 목사님한테 뭐라고 얘기했나? 아, 당신이 40년, 50년 동안 해왔으면 됐지 뭘 또 하느냐 이거라. 이제 그만해라 이거라 이거. 아, 그렇게 조롱한 거예요. 아, 그렇게 목사님을 죽인 거예요, 이게. 그 어린 양을 잡은 사람들이 성막을 건축했던 것처럼 그 사람을 부인하고 도망갔던 우리가 또 교회의 건축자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틀만 기다려봐라. 이틀만 기다려봐라, 이게 이틀만. 그 이틀을 못 기다리고 도망가면 안 돼요. 이틀이 20년이 될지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몰라요, 그게. 근데 그분이 딱 찾아오시면은, 아, 끝나고 다시 시작하신 분이 딱 오시면은, 아, 내가 그분을 죽인 그분이 바로 나라구나, 이게. 그게 나가 나를 죽인 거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더 이상 나를 주장할 수 없게 되죠. 아, 그 오늘 성경제가 베드로 얘기를 딱 하는데, 그거 엄청 쪽팔리는 얘기잖아요, 그게. 목사님 말씀 이제 그만하십시오. 우리가 목사님 이제 말씀 그만하시라는 얘기를 몇 번 한 것 같은데, 목사님은 절대로 안 하시겠다는 얘기를 안 해. 우리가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실라 그래. 아니, 그때 마지막 이제 그만하시라고 할 때도 일주일만 기다렸으면 그 뒤에 말씀을 못 하셨어요, 거의. 토요일 날 들어가서 말씀을 드렸는데 한 일주일 있으니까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 이거 가만히 있으면 못 하실 걸 갖다가 또 완전히 목사님 표정이 일그러지셔가지고, 아, 이거 다른 형제, 어떤 형제에게 모욕당하는 것보다 이건 더 큰 모욕이죠. 평생을 자기를 따라왔던 사람에게 완전히 끝나는 것이니까 이게. 아, 난 거기서 내가 목사님을 따라왔던 것도 끝나고 충성과 헌신과 봉사와 모든 것이 다 끝났어요. 완전히 끝났어요. 완전히. 아, 그 참 오늘 성규 형제가 내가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 끝나고 죽고 다시 사는 인격 안에서 나오는 그 말씀이 바로 영이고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게 오늘 왕규 형제가 오늘 딱 간증을 하는데, 왕규 형제 간증은 내 자세히 못 들었어. 근데 그 분위기가, 송규 형제는 3개월 동안 미국에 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왕규 형제는 대구에 있었어. 두 사람이 똑같아, 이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 그러잖아. 왕규가 여기서 펄쩍펄쩍 뛰는 게. 그게 어떤 영인지 하여튼 난 잘 모르겠는데 뭐가 임했대. 그게 영이고 생명인 거예요, 그게. 죽고 다시 산 그 사람이 임한 거예요, 이게. 야, 이게 시공간을 초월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구나. 나는 저 사람을 모른다고 했는데, 아, 나는 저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그 사람이 난 거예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더 이상 나를 주장할 수 없죠.
더 이상 그 앞에서 내가 나인 것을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죽으나 사나 우리는 그 사람만 얘기해야 돼. 아, 그래 오늘 하나님은 생명이시라. 내가 못 박은 그 사람이 나의 생명이라는 것. 그분이 나 자신이라는 것. 거기서 완전히 끝나고 다시 살잖아요. 그래. 야, 다시 산 영원한 생명으로 오늘 임하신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일단은 제가 안 하겠습니다. 안 하고 원선이 형 말씀에 제가 화답을 해야 되고 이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갖고 저는 진짜 과분한 목사님 사랑을 받았어요. 형제들이 다 받았지만 한 번도 저는 목사님 수제자라고 생각은 한 적은 없어요. 그냥 형제들 뒤에 있는 사람이고, 근데 목사님이 저를 세우셔가지고 내 생각과 다르게 교회 앞에 많은 날 제가 서게 됐었습니다. 또 뉴욕도 가게 됐고 <clears throat> 교회가 고통을, 진통을 겪을 때 수많은 형제들이 머리 아픈 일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를 합니다. 그럼 항상 저는 형제들과 함께 모임을 하면서 대책을 의논하고, 또 목사님도 해결이 안 되면 또 저한테 전화하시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교회의 여러 가지 제반 사항을 행정적인 거는 창영이 형제하고 우경이 형제가 하지만 또 그 외에 다른 문제들은 또 목사님에게 또 전화를 받고 고민에 대야 되는 입장이었죠. 이 교회는 점점 시끄럽고 2PM 떨어져 나가고 김 목사 떨어져 나가고 목사님은 말도 안 되는 육체를 가지고 정확한 말씀 발음도 안 되시는데 계속 말씀하시려고 하고 풍설은 점점 커져가고 결국은 마지막에는 목사님 그만 말씀하시는 것이 여러 가지로 좋겠다라는 결론에 이르렀죠. 형제들 생각들이 거의 대부분 같았을 거예요.
근데 빌어먹을 그 마지막 말은 내가 또 해야 되는 거라. 그 대표로, 그죠? 제가 그 말을 두 번을 하게 됩니다. 두 번을. 사실 오늘 대집회 시간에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목사님 돌아가시고 나서 저분이 진짜 버림받은 분이구나. 내게도 버림받고 원선이 형도 지금 고백했지만 자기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다 버림받은 분이구나. 2PM이나 김 목사에게 버림받은 게 아니고 여기 목사님 옆에서 목사님 끝까지 따라온 사람들에게 다 버림받은 그분이구나. 진짜 남은 것이 없는. 그런데 목사님은 나는 그래도 이 선포를 하지 않을 수 없다. 내가 선포하지 않는다면 내가 사는 이유가 뭐냐. 그 얘기를 들으면서 꼭 저렇게 해야 되나? 어? 체면 좀 차리시지. 그런 게 속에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 돌아가시고 나서 저것이 사람 존재의 이유지. 사람은 저렇게 살아야지. 그리고 목사님 돌아가셨잖아요. 두고두고 목사님의 죽음이 내게 깊이 다가오는 거예요. 십자가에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이건 그냥 말이 아닙니다. 바닥을 쳤다 그냥 말이 아니에요. 나는 이 일에 내가 앞장선 사람이고 마지막 말을 해야 되는 사람이고 괴로웠죠. 입을 띄기가 괴로웠는데 교회를 위해서 목사님을 위해서 난 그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결과는 뭐냐 해야 돼. 내가 목사님을 몰랐다는 거죠. 예? 몰랐다.
그래서 저는 십자가에 매달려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를 생각할 때 2000년 전에 그분을 난 잘 몰라요. 근데 이 연례 그분은 내게서 그렇게 버림받은, 사랑하는 내 형제들에게서 버림받은 바로 그분이었어요. 어쩜 그렇게 처절하게 똑같이 우리 앞에서 완전하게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그 씨로 서 있냔 말이에요. 그냥 완전한 씨로 우리 앞에 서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다 얘기 못했어요. 다 얘기 못했는데 완전한 씨로 우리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새 씨로. 그런데 그 하신 당신이 보여준, 제가 오늘 본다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우리가 아주 역력히 본 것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본 것을, 제가 본 이 열매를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역력히 보았습니다. 이 목사님이 아니면 우리는 그냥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말하기 좋은 예수잖아요. 그 예수도 말하기 좋은 예수예요. 그런데 점점 그 예수가 내게 파고 들어옵니다. 그게 나구나. 그게 나구나. 제가 몸이 아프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나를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어느새 내가 목사님의 그 자리가 막 영락없는 내 자리인 거야. 그 자리를 보는데 이제는 누구를 봐도 모든 사람이 그 자리에 있구나. 광석이를 봐도 그 자리에 있고 모든 사람이 그 자리에 있구나. 그러니까 오늘 목사님이 주신 선포는 그냥 말이 아니고 그냥 우리 인생을 그대로 말하는 두 문장이죠. 그러니까 이건 정말 하나님 말씀이고 성경 중에 성경이고 성경의 결론이고 예수의 결론이고 이 혈례의 결론이고 우리 인생의 결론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하면 그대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뭘 하겠습니까? 저 깨닫는 거 너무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머리도 안 대면서 깨달아 보려고 애를 썼어요. 깨닫는 세계도 아니야. 교회가 보니까 자꾸 깨달으려고 하는 형제들이 많아. 깨달으려고 하면은 교회가 시끄러워집니다. 내가 깨달은 거 가지고 남 판단한다니까. 형제 얘기가 안 들어와요. 네. 깨닫는 세계도 아니야. 목사님이 그분을 통해서 봐라, 봐라. 나를 봐라. 나한테 핍박을 받고 형제들한테 핍박을 받으면서 돌아가신 그 나를 봐라. 그 나를 봐라. 그렇기 때문에 목사님 인생 자체가 장대에 매달린 놋뱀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복음은 깨닫는 것도 아니고 십자가에 매달려 내려오지 못한 예수, 장대에 매달린 놋뱀인 이혈레 그분을 보는 것이죠. 보면 그분이 바로 나고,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세계입니다. 이론도 아니고 관념도 아니고 우리가 눈으로 보고 듣고 만진 그 사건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엄청난 생명의 씨를 이혈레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심겨진 거죠. 너무 감사하고요. 막 우리가 지금 이런 나라가, 우리가 들은 말이, 우리가 본 사실이 하나님 경륜의 최종적인 하나님의 경륜의 어떠함을 우리가 보고 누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을 하는 곳마다 그대로 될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